내가 잘못했어 이 새끼들아 하고 막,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거의 막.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게 아니라 윗선들한테 자 내가 다 뒤집어 쓸 테니까 알아서 해줘 라는 신호가 아닌가.
지금이라도 역추적을 해야 되죠. 그 돈의 출처가 어딘지를. 그럼 윗선이 어딘지까지 연결이 되는데 당연히 검찰과 관련이 있으니까 검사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뭘 하지.
음, 음.
검찰과 아무 관련 없는데 끈 떨어진 어떤 권력을 위해서 할까?
검사장도 이상하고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도 이상하고 그런 그 윗선이었던 검찰총장에게까지 이게 보고가 됐느냐 안 됐느냐, 그럼 알고도 은폐를 했느냐. 이것의 핵심이 띠지 분실이 아니라 어쩌면 검찰의 조직적 증거인멸 의혹이라고 저는 이제 언론에서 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국회에서 관봉권 띠지 사건, 그리고 또 이화영 부지사 술자리 의혹 사건 이런 것과 관련해서 청문회가 열렸지요. 그런데 어제 나온 증인들 가운데 검사들의 태도가 참 가관이었습니다. 그중에서도 최재현 검사, 무슨 마음을 먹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딱 한마디로 개기더군요. 개겨요. 개긴다는 표현 써도 되나 하고 사전을 찾아봤더니 표준말이더라고요. 예. 왜 그렇게 개기는지 오늘 그 이유부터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제 법사위에서 최재현 검사 했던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관봉권이 검찰에서 고의로 증거를 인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증인, 증인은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의원님,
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누가 그걸 잃어버렸는지, 누가 그걸 버렸는지 확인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당시에 이천십구, 이십, 이십 년, 이십오 년 일월 팔 일 구 일 대화를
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했다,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그 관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거기까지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됐습니다.
아까는 네, 뭐 그만하겠습니다. 또 물어봐 주시면 사실관계에 대해서 성-, 소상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책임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아니 지금 질의하면은 마이크 답변하고 똑바로 답변한다고 뭐라고. 위원장님. 최재현 검사 마이크 똑바로 놔요.
네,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의 신문 순서가 되겠습니다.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이게 그런 자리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참 분위기 파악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마이크도 내가 뭐 원하는 대로 못 놓냐 이렇게 지금 따지는데, 전혜원 원장님, 저 자신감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저런 사람을 요즘은 금쪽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대한민국 검사의 수준이 우리 오은영 박사님한테 누구 가만히 있어! 라고 하는 금쪽이 수준이라는 게 참으로 참담합니다. 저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의원들이 묵고 있는 자리고, 더구나 이 관봉권과 관련된 띠지 분실 사건은 본인들이 대한민국 검사와 검찰의 수준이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보여주는 조직 전체를 망신을 시킨 사건인데, 국민들한테 사죄하고 본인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진실이 은폐된 것을 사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 잘못했어 라고 하는 모습이 딱 세 살 금쪽이 수준이다. 그 왜 금쪽이들이 그러잖아요. 엄마가 얘기해도 방바닥에 들어누워서 막 팔다리를 휘저으면서 생떼를 쓰는데, 저는 그 모습이 딱 떠올랐습니다. 근데 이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대한민국 검사들이 지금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있고 국민들의 대리인자인 국회를 얼마나 우습게 보고 있고, 따라서 지금 검찰개혁을 정말 얼마나 제대로 해야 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세 살 금쪽이 우리 최 검사님, 나중에 정어리TV 한번 출연시켜서 대담화 보면은 백만 조회수가 나오겠다. <laughs> 검찰의 민낯이 더 드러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누구 건강 해칠 일 있으십니까?
근데 보통은 본인도 지 잘못이라고 오롯이 거의 백 퍼센트 지 잘못이라는 식으로 말하면 저희들 같은 경우도 작은 잘못만 해도 지적을 받으면 사람이 주눅이 들고 어, 용서를 구하게 되고 자세를 낮추게 되잖아요. 근데 말로는 지 잘못이라고 하지만은 뭐 국회의원들을 자극하고 죄 없는 마이크를 위로 확 쳐가지고 이런 자는 처음 보네요.
저걸 검사스럽다고 하죠. 우리가 저런 모습 좀 낯이 익지 않습니까? 옛날에 누가 그랬습니까? 한동훈이라고. 꼭 답변할 때 저런 태도였는데 오늘 우리 애청자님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흥분하지 않아도 되게끔 <laughs> 글을 많이 보내주시는데, 선각자님, 마이크 하늘로 들어올린 놈은 처음 봤네요. 빡큐.
와.
슈퍼 마탄다님, 진짜 싸가지 없네. 검사가 벼슬이냐? 벼슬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꿀꿀꿀님, 시건방이 하늘, 하늘을 뚫으네. 에스케이제이님, 완전 건방진 새끼. 어디 국민 대표에게 지랄이냐. 국민 혈세가 아깝다. 네 월급 누가 주는데? 네 애비애미가 교육시킨 것이 불쌍하다. 이 새끼 월급 주지 말아야 합니다. 에스케이제이님 왜 그렇게 욕을 많이 하세요? <laughs> 저는 원래 욕 잘 못하는데 에스케이제이님 때문에 욕하게 됐잖아요.
강수영 변호사님, 우리가 저런 걸 보면 검사스럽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검사들 원래 저럽니까?
굉장히 고압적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변호사로 현업이 있기 때문에 수사 입회를 들어갈 때도 많고 검사하고 마주칠 때도 많고 같이 밤샐 때도 있고 뭐 그러한데 늘 야단 맞습니다, 제가.
네? 음.
그러니까 뭐 피고인 의뢰인하고 같이 들어가가지고 귓속말 한번 했다가 뭐 하는 거예요 거기 지금 무슨 얘기했어요?
어.
얘기해봐요. 무슨 얘기했어요? 이렇게 혼날 때도 있고, 특히 이제 과거에 이제 특수부라고 불렀던 뭐 부패 관련된 그런 쪽에 가면 엘리트들이 있는
아, 네.
네.
최정예 멤버라고 자기 스스로 자부심을 있는 그런 검사들은 그렇고, 형사부 검사들은 굉장히 불쌍하게 있어요. 굉장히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고 일에 찌들어서 이번 달 미제 사건 오백 건 육백 건 쌓여있는데 이거 언제 털어내지? 이런 고민 속에서 막 길들여져 있고, 변호사한테 저 죄송한데 사건 정리 좀 해주세요. 지금 피고인이 말하는 게 너무 장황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피의자가 정리 좀 해주시면 도와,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이런 태도인데 꼭 특수자 붙은 사람들한테 가면은 고압적이에요.
아하.
신경질 내고 막 짜증내고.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적대감까지 느껴지지 않습니까? 거의 국회에 대한 적대감이 느껴져요.
네.
눈빛에서 노기를 찾는 붉은 기운이 막 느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거는 아마 평소에 이 이슈 말고도 평소에 국회에 대한 인식이 이건 뭐 검찰을 갖다 적대시하는 세력들, 검찰 없앤다고 난리치는 것들, 특히 민주당, 이런 적대감이 계속 표출되는 것 같아서 아주 이참에 혼이 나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너네들 오기만 해봐라. 이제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 것이 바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네.
저 최재현 검사가 어떤 자냐면 본인이 남부지검 그 담당 검사였어요.
네.
관봉권 띠지 없앨 때. 그러니까 매우 책임이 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본인이 잘못했다고 해놓고도 저런 태도를 보입니다. 박은정 의원 또 장경태 의원도 최재현 검사를 상대로 질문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최선영 그 증인은 압수하고 나서 접수를 하실 때 관봉권 본 적 있죠?
네, 맞습니다.
그럼 본인이 훼손했어요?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훼손 안 했죠? 그대로 접수시킨 거죠?
네, 맞습니다.
보통 수- 이 압수수색을 들어가서 압수를 해온 증거 물품 중에 비닐 랩핑된 걸 함부로 훼손하거나 뜯나요?
아니요, 뜯지 않습니다.
수사관들이? 안 그렇죠. 당연하죠.
네.
뭔가 정보가 주요 정보가 적혀 있을 것으로 보이는, 특히 띠지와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 발급 날짜부터 발급자 뭐 모든 많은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 정보가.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훼손하지 않는 게 수사관으로서의 기본 책무 아닙니까? 그렇죠?
전 그렇게 배웠습니다.
최선영 증인은 언제 이 띠지가 훼손된 걸 아셨습니까?
저는 일월 구일에 저, 그 오후에 전해 들었습니다.
오후에 들으셨고요.
네, 제가 그날 오전 방가여서 회사를 좀 늦게 왔습니다.
뭔가였어요?
자, 최선영 수사관 어제 나왔는데 정말 자세한 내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전에 나왔던 김정민, 남경민 두 수사관 정확하게 얘기를 먼 날 잊어버렸다. 그 많은 것을 어떻게 기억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저 최선영 수사관 얘기하는 것 쭉 들으면서 남부지검 수사계 과장이네요. 저는 어떤 걸 느꼈냐면 태도가 달라요.
음, 음.
말이 막힘이 없지 않습니까? 왜? 진실하니까.
예.
음.
그런데 그 전에 김정민 맞죠?
네.
김정민, 남경민 이 두 수사관은 김정민은 특히 눈이 불안하죠, 항상. 음, 음, 막 이렇게 하고 자세도 불안하고. 왜? 감출 게 많으니까 그런 거죠. 태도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최재현 검사 어제 그 태도는 뭐냐? 박은정 의원, 장경태 의원 질문 계속해서 한번 들어보죠.
최재현 증인 이 띠지 사건 어, 관봉권을 압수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 관봉권이라는 거는 부장하고 차장 검사장한테 보고하셨어요?
관봉권 형태로 압수했다는 것은 보고했습니다.
다 보고했어요?
저는 단장에게만 보고했습니다. 부장에게.
부장한테만 보고했습니까?
예.
위에는 보고 안 하고요.
저는
박건욱 부장님, 차장 검사장한테 관봉권으로 압수했다는 거 보고하셨어요?
네.
어, 그 부분은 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아, 최재현 검사가 보고했는 것도 기억이 안 나시나요? 지금 최재현 검사 말로는 뭐 살아있는 권력에 관한 수사여서 얼마나 중요한데 이게 관봉권 형식으로 압수했다는 거를 보고를 했는지 얼마까지 했는지 이런 것도 지금 제대로 기억을 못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박강수 과장님 나와보세요. 띠지하고 비닐이 어디에서 없어졌는지 지금 못 찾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 없어졌는지 서로 말을 지금 미루면서 씨씨티비 확인하셨어요? 과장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압수 목록에 그러면 관봉권, 띠지 이게 압수 목록에 들어있었어요?
네. 없었습니다.
그러면 관봉권 띠지는 압수 목록에 넣지도 않고 넣지도 않고 관봉권 띠지는 없어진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압수물조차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이 검사, 이 자기 수사에 자부심을 가진다는 이 검사, 압수 목록에 제대로 기재조차 하지 못하는 이 검사들한테 무슨 수사권을 줘서 제대로 처리를 하라는 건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띠지가 없어졌는데 그럼 위에다 보고도 안 하고 그냥 본인이 혼자서 다 은폐했다는 건가요?
은폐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검찰의 보고 체계가 다 무너진 거예요. 윤석열 검찰 이후에.
어,
검사가 이런 관봉권 같은 중요한 게 없어졌으면 위에 빨리빨리 보고하고 그럼 진상을 규명하고 감찰하고 징계하고 이게 이게 차례예요.
그 당시 말씀드렸다시피
절차고. 의무를 위반한 직무유기에 본인 지금 특수직무유기라고 지금 경찰이 얘기하는데 본인 특수직무유기에 해당합니다.
당,
이거 보고 왜 안 했습니까?
뭐.
지금 저 검사 말을 쭉 들어보면 또 그 전에 증인 얘기를 들어보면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관봉권을 이렇게 이제 뭐 셀 것도 없지만 강수영 변호사님 일단 센다는 것은 이게 액수가 정확한가 보자 해서 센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막 어떤 사건이라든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렇게 수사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막 빼돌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게 씨씨티비 찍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관봉권 띠지가 없어졌다. 이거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음.
그래서 지금 저렇게 국회가 청문회까지 하고 그러는데 씨씨티비 확인했냐? 안 했다는 거예요.
네.
그 계수할 때 돈 빠지는 거 혹시라도 문제가 있을 거니까 씨씨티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상황이 커졌는데 씨씨티비도 아직까지 확인하지 않았다.
음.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종합해 보면은 고의적인 은폐라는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 검사 쪽에서는 원형 보존 지시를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형 보존 지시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관봉권에 아닌 현금뿐만이 아니라 비닐과 스티커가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비닐과 스티커가 없어진 거잖아요.
예.
근데 김정민 같은 사람들 얘기하는 게 그래 원형 보존 지시를 받았지만은 내가 이해하기로는 이거 업무 매뉴얼이 없기 때문에 현금을 계좌에 넣지 말고 그냥 현금을 압수물품에 그대로 넣어놓으라는 의미로 난 이해했지 비닐과 띠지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못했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비닐과 띠지가 없어졌어요. 뒤늦게 알았으면 이제 검사가 난리를 쳐야죠.
음.
야! 원형 보존 지시를 했는데 너 마음대로 비닐하고 어디 갔어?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자식이 정신 어디 갔어? 징계! 이렇게 가야 정상인데 이 일련의 진술들을 쭉 들어보면은 문제 제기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그냥 그대로 덮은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일상적인 징계 절차가 매우 이례적으로 갔고 이상하게 해당 수사관은 그 부분만 계속 기억이 안 난다 그래요. 근데 이번에 최선영 수사관들 얘기해 주신 거 보면 아주 결정적인데 이 현금을 센 것이 거짓말이다. 왜냐하면 처음에 압수물품 봤을 때 한국은행 관봉권, 신한은행 띠지에 묶여있는 돈, 그다음에 고무줄에 묶여있는 돈이 있었는데 고무줄에 묶여있는 돈은 고무줄 풀어서 셌고 띠지에 신한은행 띠지는 띠지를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 장 한 장 넘겨가지고 포스트잇으로 열 장마다 체크를 했다는 거예요. 한국은행 관봉권은 셀 필요가 없다. 비닐에 밀봉이 돼 있기 때문에 안 셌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분리를 해가지고 매수를 삼천삼백 매 확인하고 건진법사한테 삼천삼백 매 맞니? 예, 맞습니다 하고 자주서까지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뭐 이걸 센다고 띠지를 없애고 뭐 비닐을 벗겼다?
이 김정민 수사관이 셌다는 것도 명확하게 얘기 안 했어. 나는 현금 들어오면 다 셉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관봉권을 셌는지조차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거짓말 지점들을 검사들이 이 부분을 해명해야 되는데, 그리고 왜 자신의 지시를 어긴 거에 대해서 명확한 징계 절차를 안 했는지 진상파악 안 했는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저 다 제 책임입니다 이러면서 탁 마이크 올려버리면 <laughs> 닥쳐 너네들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어,
내 책임이라잖아. 뭐 처벌하든가. 나는 어차피 기소 안 돼. 검사니까.
어, 야, 우리
이런 걸로밖에 해석이 안 돼요. 예.
정확한
오늘 우리
네.
말씀입니다.
변호사님 너무 잘 불렀네요. 완벽한 재현인데요. 어?
불렀다 표현하지 말고 모셨다.
네. 잘, 잘 모셨습니다. 완벽한 표현인데요. 그 내가 잘못했어, 이 새끼들아 하고 막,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거의 막.
근데 저는 저게 진짜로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게 아니라 윗선들한테 자 내가 다 뒤집어 쓸 테니까 알아서 해줘 라는 신호가 아닌가 굉장히
네.
네.
의심스럽다는 거죠. 이게 <laughs> 건진법사라는 인물이 누굽니까? 그리고 이 관봉권이라는 게 도대체 누구에게 왔느냐. 뭐 윤석열, 김건희라고 상당히 우리가 의심을 하는 여러 가지 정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 부부였던 사람들과 연관될 수 있는 이런 어마무시한 사건에 대해서 잘못을 해놓고도 저렇게 뻔뻔하게 나온다? 전 이거는 누군가와 짜고 치고서 봐요. 내가 이렇게 내가 다 뒤집어 쓰겠다잖아.
음.
그리고 지금 민주당 의원들하고 싸우고 있잖아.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액션이면 그 누군가는 의심다, 의심이 된다는 거죠. 이게 상당히 의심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되게 어이가 없었던 거는 왜 수사관들을 감싸는 듯한 모습을 또 저기서 액션을 합니까? 언제는 수사관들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글을 올려가지고 수사관들이 반박하는 댓글 들고 난리치니까 조직에서 지금 욕먹고 비열한 사람이라고 비난받으니까 헐리우드 액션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저는 저 사람을 보면서 아 너무 좀 비열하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만 살려고 온갖 쇼를 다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되게 답답하기도 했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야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주요 사건을 담당하는 검사들의 수준이 저 정도였나? 뭐 이런 생각까지 드는 상황이었어요.
이게 검사스럽다가 아니라 검세스럽다고 해야 됩니다.
<laughs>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한테 억지로 개기고 부산상호 나온 거 알면서 대학 학번 물어보던 그 자들 거의 그 수준이잖아요.
음, 음, 음,
관봉권이라는 것은요, 검찰 수사관이나 검사들도 너무너무 이례적인 돈이라는 걸 잘 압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은 영화에 보면 이러면 장갑 끼고 설령 돈을 센다 하더라도 살짝 벗겨내서 지문 안 묻게, 그다음에 띠지에 그 주요 정보 있다는 건 이건 상식적으로 그 유명한 옛날에 장진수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 공익제보했던 분이 입막음료로 받은 게 그때
음, 음.
음.
오천만 원 관봉권이어가지고 검찰 수사관이나 검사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게 그냥 이번에 처음으로 나온 사건이면 얘들 또 뭔지 몰라갖고 잊어먹은 나라는 백 번을 양보 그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관봉권은 한국은행에서 또는 특수활동비로 직접 가는 거라는 것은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이 운용보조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잘 아는 자들이거든요. 근데 이걸 없애버렸다. 어디 있는지 모른다. 저는 분명히 어떤 조직적 일각에서 고의적으로 아예 은폐하고 이 돈이 윤석열 김건희로부터 온 걸로 확인되면 큰일 아닐까. 아예 없애버리자라고 작정하고 달려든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안진걸 소장님, 저는 궁금한 게요. 지금 저 자리가 자기들이 뭘 잘해서 이렇게 나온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관봉권 띠지 없앤 거 말이 안 되는 짓을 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도 태도가 저런 것을 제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우리가 학교에 교무실로 너와 그랬을 때 잘했다고 칭찬받으러 가는지 못했다고 혼나러 가는지 알잖아요.
예.
근데 가가지고 태도가 왜요? 왜 불러요? 뭐 이런 태도인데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검세스럽다는 것이고요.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이제 정, 본인들의 잘못으로 이제 검찰청 해체해야 되는데 그걸 추진하는 야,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 한번 화풀이나 개기기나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전체 검사들한테 영웅이 되고 국민의 의원님들 제가 이렇게 잘 싸웠어요.
음,
여차하면 정치검찰 선배들처럼 윤석열 한동훈처럼 그 다음에 곽규택이처럼 주진우처럼 저도 공천 한번 주세요라고 일종의 개기, 개긴 게 아니라 개지랄로 호소를 했다
막가파?
저, 저는 조금 이제 더 깊게 보면은 이런 태도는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본인의 스토리들이 완결돼 있기 때문이에요.
어.
검찰의 스토리가 완결돼 있다는 말은 절대로 이 건으로 누구도 기소 못한다. 기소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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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받지 않고 징계도 받지 않는다. 왜냐하면 검사는 지시를 똑바로 했는데 밑에 수사관이 너무 미숙해서 아차 실수했네요.
음.
이 지점에서 지적해야 되는 게 처음에 검찰발 기사들이 나올 때 분실이라는 단어를 자꾸 쓰니까 지금도 언론에서 분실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
분실은 어디 갔지? 잃어버렸네 이거.
음.
네.
이거예요.
음.
그렇죠.
이렇게 가니까 직원이 미숙해서 업무 매뉴얼이 없어서 경험이 부족해서 그만 잃어버렸는데 기억을 잘 못하네. 어떡하냐. 애를 잡아놓고 고문할 수도 없고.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뭐 하나의 해프닝이에요. 아하하하.
<laughs>
아무도 기소할 수 없어요. 미안해요. 국회의원들 아무리 지져봐야 우린 기소 안 할 거야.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자신감이 넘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데 이제 김정민 수사관이 걸리게 생겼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최선영 수사관이 이렇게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러면 김정민이 위증으로 벌을 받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러다가는 나만 완전히 망하겠구나 싶어서 사실은 이러이러했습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음. 어, 근데 그 자리에서 자기가 했던, 그러니까 그 자리가 맞춰지기 전에 자기 말을 되돌이켜야 처벌을 안 받거든요, 원래.
예. 예.
근데 이미 끝나버렸잖아요. 한번 자기 증언의 자리가.
원래 또 청문회를 하게 되면 가끔 보면은 국회의원들이 기회를 줘요.
예. 예. 네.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했지만 기회를 한 번 더 주겠다.
음.
여기에서 진실을 이야기하면 지난번 것은 불문에 붙이겠다.
네. 네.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에 잘 보셔야 되는 게 김정민 수사관의 말에 메시지는 하나밖에 없어요. 기억이 안 난다.
음.
왜 그렇게 가느냐면은 위증이라는 거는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억에 반하는 이야기를 위증으로 처벌하는 거거든요. 근데 기억이 안 난다고 해버리면은 기억이 기준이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럼 위증으로 처벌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기억이 안 난다는데.
음.
근데 기억이 야 나면서 왜 안 난다 그래? 이거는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처벌받지 않는 스토리들을 완결해서 나온 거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그러니, 그러니 저런 짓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바다향기님, 거짓은 한번 생각하고 말하지만 진실은 거침이 없다. 아, 명언이네요. 보수형님 티비님, 검찰이 없어져야 하는 이유. 첫 번째, 기억력이 없음. 두 번째, 시력이 안 좋음. 불리하면 못 봤다. 셋째, 거만한 자세. 국민 앞에서 하는 행동, 검사를 누가 건드려. 기소권도 주면 안 됩니다. 아까 안진걸 소장님 말씀하셨는데, 그래 이제 뭐 검찰 없어지는데 뭐 너네들이 그렇게 했잖아. 나도 뭐 이제 뭐 이런 마음, 그런 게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것이죠. 그냥 막 가버리겠다는 거죠.
음.
그리고 어차피 이제 검사도 못하게 생겼는데 국민의힘한테 공천이나 받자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국민.
너무 공격적이어가지고요.
최재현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들어보죠.
예.
장경태 의원 질의 내용이 있습니다. 보시죠.
지검을 언제 가셨죠?
이월 삼일 나갔습니다.
그럼 보고를 안 하고 본인은 부장 위에 아무튼 뭐, 뭐 너무 바빠서 관봉권이 훼손됐어도 증거물품이 훼손됐어도 보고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본인은.
네, 맞습니다. 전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이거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일월 구일 날 질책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뭐가 잘못돼서 질책을 한 겁니까? 수사관들은 잘했구만. 증거 압수 물품에 대해서 보존 목적이면 돈만, 돈 액수만 확인하면 되지. 그럼 왜 띠지와 뭐 스티커가 훼손됐다고 질책을 하세요? 안 그래요? 보존 목적이었으면 일억 육천오백만 원만 갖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띠지와 스티커가 훼손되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최재현 검사하고. 그리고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장한테 보고도 안 하고 후임 검사한테 인수인계도 안 하고 다 그럼 본인이, 본인이 그 증거인멸하고 다 이거 증거 은폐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본인이 주범이구만요. 그러면 수사관들 왜 질책이냐고요.
딱 떨어지는 질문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핵심이에요.
그렇게 해놓고 이제 자기는 다른 지역으로 가버린 거 아니에요.
음.
인사발령 나가지고.
네.
그렇게 덮어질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런데 자, 지금 이제 최재현 검사라고 하는 자가 어떻게 앞으로 처벌을 받게 될지 진실이 어디까지 드러날지 보겠습니다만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저게 최재현 검사 혼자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당연히 아니죠.
아니죠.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럼요. 일단은 그건 그 관봉권의 출처와 관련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 관봉권이 어쨌든 어느 기관과 관련이 있는, 돼 있는 돈 아닙니까?
그렇죠. 예.
검찰과 관련돼 있는 기관이면 검찰 윗선과 관련이 있을 거고, 대통령실하고 관련이 있는 돈이면 윤하고 관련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 비닐과 띠지가 <laughs> 굉장히 중요한 건데 지금이라도 역추적을 해야 되죠. 그 돈의 출처가 어딘지를. 그럼 윗선이 어딘지까지 연결이 되는데 비닐과 띠지는 사진 찍어놨다고 지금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예.
이번에 심우정 조사할 때 특검이 그 부분도 혹시 물어봤을까요?
물어봤겠죠, 당연히.
음.
그리고 뭐 당연히 검찰과 관련이 있으니까 검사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뭘 하지.
음, 음.
검찰과 아무 관련 없는데 끈 떨어진 어떤 권력을 위해서 할까라는 기본적인 추론을 할 수 있죠.
음. 예.
네.
제가 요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신흥석 전 남부지검장 출석을 했잖아요. 그래서 박은정 의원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 지문감식 했냐? 아까 하지 않았다라고 했잖아요.
음.
이거 잘 보시면은 검사장도 이상하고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도 이상하고 그런 그 윗선이었던 검찰총장에게까지 이게 보고가 됐느냐 안 됐느냐. 그럼 알고도 은폐를 했느냐. 그러니까 이걸 아까 말씀을 되게 잘해 주셨는데 이것의 핵심이 띠지 분실이 아니라 어쩌면 검찰의 조직적 증거 인멸 의혹이라고 저는 이제 언론에서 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부 언론을 보고 제가 기가 막혔는데 저 최재현 검사가 한 걸 이렇게 막 이렇게 재밌게 민주당 의원들하고 싸우는 것처럼 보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음.
이거는 엄청난 범죄에 있어서 증거인멸 의혹을 지금 받고 있는 인물들을 마치 영웅화시켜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지금 전한길이나 전광훈 같은 사람들은 저런 검사를 좋아할지 모르지만 국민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은 공무원할 최소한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음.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